할렐루야. 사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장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삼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렀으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내용이죠. 예, 내용을 보면 정말 그 사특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자, 어저께 묵상했던 말씀에는 어떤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자, 유다 사람들이 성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삼 장에 보면 그 기초돌을 놓을 때에 찬양을 부르며 일부 눈물을 흘리시는 대성통곡을 하는 어른들과 또 젊은 사람들의 기쁨의 함성이 합하여져서 그들의 소리가 우는 소린지 기뻐하는 소린지 분간할 수 없게 되었더라. 그 소리가 너무 커서 주변에 다 들리게 되었더라. 이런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사 장에 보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특히 사마리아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우리와 너희는 같은 입장이다. 우리도 외지에 살다가 이 땅에 들어와 살고 있다. 우리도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있다. 그러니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우리도 참여하게 해달라. 이런 요구를 해왔습니다. 그 요구를 거절하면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도 받지 못하게 될 뿐 아니라 그들의 미움을 사서 안 그래도 그들의 존재를 두렵게 생각하던 유다 입장에서 상당히 불편하고 또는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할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지하에 거절을 했습니다. 여기 이 언덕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는 너희와 상관이 없다. 이 일에 대해서는 오직 우리가 고레스 왕의 지시를 받았다. 우리의 힘만으로 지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자 그들은 분노하여 돌아갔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관리에게 뇌물을 주기도 하고 이왕 저왕에게 고발장을 보내기도 해서 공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고발장을 한 번 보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보냈는데 어떨 때는 그 고발장이 제대로 접수가 되지 않아서 제대로 방해를 하지 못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의 경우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고발장이 접수가 되어서 공사를 중단시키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같이 공사를 돕겠다고 했다가 갑자기 방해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함께 공사를 하겠다고 마치 거기에 공사를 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인 것처럼 자신들도 좋은 마음으로 참여하려는 것인 것처럼 말했다가 왕에게 고발할 때는 그 공사 자체가 반역이고 그 공사 자체가 잘못된 일이라고 그렇게 앞, 말, 말을 바꾸어서 앞뒤가 다른 그런 내용의 고발장을 올려 보냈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핵심적인 것은 이것이죠. 유다 사람들이 들어오기 전에는 사마리아를 근거로 해서 지금 유다 사람들의 공사를 방해하던 그 무리들이 그 동네 골목 대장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뭐 어떤 경제적으로 힘으로나 뭐 중앙정부와의 관계로나 자신들이 이 지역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주도권을 더 강하고 견고하게 하고 싶다 이거죠. 근데 유다 사람들이 들어와서 몇 사람 되지도 않는데 형님들한테 찾아와서 인사도 안 하고, 그래서 살살 위협해 가면서 좋은 말로 우리가 좀 도와줄까? 이렇게 달래는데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니까 괘씸하다 이거죠. 괘씸하다. 계속해서 이 근처에서는 자신이 형이고 자신이 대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 중앙정부를 향해서 고발장을 여러 차례 보내는데 이제 고발장의 내용은요. 오늘 말씀 첫 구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초본은 연습 삼아 써본 글이란 뜻이 아니고 사본이라는 뜻입니다. 항상요, 중앙정부, 다시 말해서 왕이 보는 것은요 원본입니다. 원본은 왕한테 가고 사본을 적어 놓는 것이죠. 사본. 그래서 그 사본을 유다 사람들한테 슬쩍 하나 흘린 겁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 내부에서 내분이 일어나고 어? 불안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본의 내용을 공개하고 있는 것이죠. 이 에스라 말씀을 읽다 보면요, 벌써 일 장에 고레스 왕의 조서가 공개가 되죠. 그리고 이런저런 명단이 공개가 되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 구체적인 사실을 근거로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 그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낸 고발장의 내용을 사본을 통해서 파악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더라. 이런 내용이더라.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지금 유다 사람들이 왕에게 반역을 꾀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반역을 꾀하는 데에는 자신들은 책임이 없습니다. 왜? 왕이 보냈어요. 왕이 보내서 여기 이 사람들이 왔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얼마 안 됐는데 반역을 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반역을 꾀하고 있느냐? 그들이 성읍을 건축하고 성곽을 짓고 있다는 것이죠. 성전 건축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읍 자체를 재건하고 있어요. 성전만 건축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개시하기 전에 그들이 각자 자신의 어린아이들, 여인들, 노인들을 위해서 지었던 집을 짓는 그 모든 것까지 다 싸잡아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성벽은 이때 건축을 안 했어요. 건축을 할 수가 없었죠. 여러 가지로 어렵기도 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나중에 느헤미야 때 그때 재건을 합니다. 그때도 참 어려웠어요. 지금은 성전을 건축하는 겁니다. 성전. 성전 건축하는 걸 우리도 돕겠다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마치 성벽을 건축을 해서 마치 왕을 자신들의 대적으로 간주하고 성벽을 건축해서 이것이 완공되는 날에는 다시는 왕에게 이런저런 세금들을 바치지 않으려는 수작입니다. 요거는 어떤 구체적인 증거가 있는 것이 아니죠. 유다인들끼리 내부 문서를 우리가 확보했는데 이놈들이 성벽 건축이 끝나면 조공을 바치지 말자고 결의를 했습니다. 이런 근거를 조작된 거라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벽을 건축한다는 것은 왕을 적으로 간주한다는 것이고 그런 상황이라면 이것이 완공되는 날 세금은 다 바쳤습니다. 이건 완전히 짐작을 근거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이런 역심을 품지 않았고 자신들은 왕에 대해서 충성스러운 신하이며 정보원이다. 그래, 우리가 왕에게 소금을 먹는, 월급을 받고 산다 이거죠. 왕에게 충성을 바치는 입장으로서 저놈들이 저렇게 반역을 꾀하는 것을 차마 보고만 있지 못하고 왕에게 보고를 드립니다. 이런 고발장을 보낸 겁니다. 즉 그 고발장에 대해서 지나간 어떤 왕들은 뭐 앞부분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 이런 사람들은 별 반응을 보이지 않다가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사람은 거기 답을 줍니다. 답을 주는데 너희들이 보낸 조서를 우리가 공개적으로 다 들었다. 그리고 너희들이 조서에 있는 것처럼 사기를 펼쳐보면 옛날부터 이 예루살렘은 반역을 일삼았던 도시다. 그러니까 이제 뭐 아수르나 무슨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의 입장에서는 반역을 저지른 것처럼 보이죠.
반역을 저지른 것처럼 보이죠. 바벨론 때 느부갓네살이 왜 세 번이나 쳐들어왔습니까? 한 번 쳐들어왔는데 말을 듣다가 갑자기 친바벨론 신하들이 숙청되고 친애굽 신하들이 득세를 하고 친애굽 왕이 즉위를 하면 정책이 반 바벨론, 친애굽 정책을 펼치니까 그것이 반역이다. 이제 그런 내용들이 그 바벨론 때의 기록들이 페르시아 때까지 그대로 이제 전달이 되었나 보죠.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 중에 재미있는 말이 있습니다. 한때는 예루살렘에 큰 임금이 다스렸다. 그래서 강 저편에, 이 강은 이제 유프라테스 강이죠. 유프라테스 강 저쪽 편에 있는 그 넓은 땅에 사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 큰 임금에게 세금을 낸 적도 있다고 들었다. 이거 바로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은 가나안 땅뿐이 아니었습니다. 북동쪽으로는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남서쪽으로는 애굽 하수까지 결코 적지 않은 그 넓은 땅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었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모세와 여호수아 때 그들이 차지한 땅은 가나안 땅이며, 우리가 그 이후에 열왕기를 읽어서 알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땅의 절반도 제대로 소유하지 못했었습니다. 남서쪽 땅은 대부분 블레셋에게 먹혀가지고 본래 단지파와 유다지파의 땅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블레셋이 대부분 그쪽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고, 또 북쪽 지역은 뭐 아셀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그리고 이제 단지파가 이주해서 그쪽에 살았었는데 계속해서 아람이 북쪽에서 쳐들어 내려오니까 스불론 북쪽은 좀 속된 말로 너덜너덜해졌습니다. 맨날 공격받아가지고 거기가 진짜 이스라엘 땅인지 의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단강 동쪽에 남쪽으로부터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있었는데 그 요단강 동쪽 땅은 진작에 무너졌어요. 진작에. 그 땅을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했던 사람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었습니다. 그 아합 왕이 남왕국 여호사밧 왕과 함께 연합군을 결성해서 그 요단 동편 길르앗 땅을 회복하려고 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전투에서 패하고 아합 왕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선 영영 요단 동쪽 땅은 이방인의 땅이에요. 이방인의 땅. 우리가 복음서에서도 거기 데가볼리 땅이라고 해서 거기 남의 땅입니다. 남의 땅. 심지어 지금도 지금도 그 땅은 이스라엘이 온전히 장악하지 못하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사는 땅이에요. 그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은 고사하고 그 모세와 여호수아 때 분배받은 땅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 시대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연전 연승을 하게 하셔서 동서남북으로 그 영토가 뻗어나가게 하셨습니다. 남쪽으로는 늘 유다 남방을 괴롭히던 에돔을 완전히 복속시켜서 에돔 땅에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북쪽 지방에 늘 이스라엘의 북쪽을 두드리던 아람 사람들을 완전히 복속시키고 그 아람 땅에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모압과 암몬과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다윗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당연히 그 지역을 통과하는 사람들은 통행세를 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것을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완전히 성취하셨죠. 그 시대에 인구조사를 하려다가 포기했습니다. 백성들의 수가 바다 모래수와 같이 많아서 그것을 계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이었죠. 그러나 그 순간은 너무나 짧았습니다. 지금 과거의 사기를 들추어 보면서 과연 너희들이 말한 대로 예루살렘은 우리 갈대아 사람들에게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이었고 한때는 큰 임금이 다스리던 때도 있었으니 그들이 그렇게 자립하고 그들이 스스로 강해지고 그들이 이렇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될 것 같다고 우리가 판단을 내렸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 조서를 보는 대로 달려가서 그 유다 사람들이 건축을 더 하지 못하도록 막으라. 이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소홀히 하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조서를 내렸습니다. 그 조서도 마찬가지죠. 원본은 왕궁에 보관을 하고 초본, 다시 말해 사본을 내려 보낸 것입니다. 그 사본을 가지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공개적으로 읽습니다. 그 내용을 들으면서 얼마나 그들은 또 기뻐했겠습니까? 됐어, 됐어 하면서 그 초본을 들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군대 어? 잔뜩 몰고 내려가서 공사를 중지하라! 큰 소리 쳤겠죠. 야 임마, 이 동네 대장은 우리야. 우리말 잘 들어. 까불지 말고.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무슨 소리요? 하는데 조서를 보여주다 보니 당시 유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이 그 조서를 보고 뭐 그 조서를 찢고 무시하고 공사를 강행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척 억울한 것이고 답답한 상황이었지만 그 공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사가 중단되고 물론 그동안 공사한 만큼을 다시 허물어뜨리고 그렇게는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만 조서의 내용에 새로운 조서, 별다른 지시를 내리기 전까지는 공사를 중단하라 라는 명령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공사가 중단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정말 감사한 것은 오 장에 보니까 다시 공사가 재개됩니다. 다시 공사가 재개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냥 원래 원래 그냥 공사를 짓는 게 아니고 공사를 처음에 착공하는 것도 그게 중단되었다가 다시 재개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서 이 선한 역사가 순조롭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그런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아, 뭐 감동 없이 야, 이거 별로 옛날 얘기 치고는 재미가 없질 않냐? 이러고서 말씀을 읽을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게 여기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뒤에서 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고 계시는구나. 아무도 모르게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시구나. 이런 조서를, 이런 어? 말도 안 되는 고발장을 왕에게 바치고 왕은 어리석게 공사를 중지하는 명령을 내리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큰 그림을 위해서 잠깐 참으시고 백성들도 답답한 마음에 분을 삭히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다시 이 공사를 재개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의논하고 또 준비해서 다시 공사가 재개될 수 있도록 하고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뭘 잘못했습니까? 잘못한 거 하나도 없죠. 과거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서 유다가 멸망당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거, 그 과거의 잘못을 말하자면 끝이 없죠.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명, 그리고 고레스 왕의 명에 따라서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 주변에 살고 있는 유다 사람들의 가옥과 성읍을 재건하는 게 뭘 잘못한 겁니까? 그건 잘못한 일이 아니죠. 그건 명백히 잘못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마리아 인근에 살던 사람들도 야, 우리도 너희들 건축하는 거 도와줄게 이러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잘못한 게 없는데 어거지를 쓰는 겁니다. 마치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엉뚱한 죄를 뒤집어 씌운 것처럼. 빌라도 총독이요, 당신이 황제의 충직한 신하라면 이 반역자 예수를 죽이셔야 합니다. 아니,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어? 저 사람은 많은 군중을 선동했고 세금을 내지 말라고 말했으며 스스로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랬어? 자네 정말 그랬는가? 나는 그런 적이 없어. 그래, 빌라도가 여러 차례 신문을 해보았지만 죄가 없어. 그에게 죄가 있다면 여기 유대 지도자들의 심기를 건드린 죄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몇 대 때리고 놓아주겠다고 하는데 기어이 십자가에 달려 죽이라고 한 것입니다. 억울한 상황이죠. 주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항의하지 않으시고 그 억울한 죽음을 그냥 받아들이셨지만 유다 사람들은 정말로 억울합니다. 정말로. 그들은 보이게 보이지 않게 분노하며 눈물을 터뜨리고 분통을 터뜨리고 어쩔 수 없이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를 올렸을 것 같습니다. 성전 공사가 완성되기 전부터 그들은 이미 날마다 드리는 상번제로부터 모세의 규례를 따라 제사를 드리고 있었는데, 제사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에 울면서 제사를 드렸고 기도를 드렸을 것 같습니다. 아무 잘못이 없는 선한 일을 도모함에도 불구하고 어둠의 권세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의인들을 괴롭힙니다. 이 일은 귀한 유다 공동체들이 성전을 건축할 때만 있었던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 과거 노아 때로부터 오늘 우리들의 시대까지 끊임이 없는 일입니다. 끊임이 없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선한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고 선한 사업을 도모할 때에도 여러 가지 방해받는 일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아, 이상하다. 이건 주의 일인데, 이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데 왜 일이 형통하지 않고 자꾸 막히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게 막히는 것을 보면 그 일은 확실히 주님의 일입니다. 마귀는요, 악한 일이 진행될 때는 도와줍니다. 그러나 선한 일이 진행될 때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그래, 어려움이 닥쳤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기도하시고 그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또는 좀 지체되더라도 계속 그 선한 일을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물론 자기 생각만에 취해서 고집을 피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살피면서 한순간도 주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으려는 마음을 먹으면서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선한 사업을 펼쳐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속상해서 눈물이 흐르겠지만 울고만 계시지 마시고 울면서 마음이 풀리거든 눈물을 닦으시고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다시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님은요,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것을 믿고 교회에 오셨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것 아닙니까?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약한 세상을 헤쳐나가고 딛고 나갈 것 아닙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우리에게 선한 길을 열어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